눈 저거 봐. 눈 뭐야 저거.
아, 귀엽다.
도비. 애교가 많아요. 활동량도 많고.
가만히 있어.
신기한 거야. 이거 뭐지?
사육방을 부탁해.
지금 이제 탈기가 왔다가 내일이면 벗을 거예요. 원래는 완전 핑크색이었어요. 근데 지금 많이, 예, 완전 핑크였는데 지금 얘는 이제 좀
아, 그때 사진 봤던, 예. 그렇구나.
많이 돌아왔어요. 얘는 이제 내일이면 되면은 이제 탈피를 할 거예요. 쭉 들어가 있어. 이렇게 들어가. 그렇지. 들어가. 들어가. 콘스네이크인데 알비노 모틀리라고 해갖고 이 등에 동글동글한 게 이제 모틀리예요. 근데 얘는 잘 됐다고 해가지고, 네, 좀 퀄리티가 괜찮죠.
아, 아,
암컷인데 엄청 활발하고 밑에 배면은 좀 약간 하얘요. 이렇게.
아, 배가 진짜 하얗네.
네, 하얘.
삼색이네, 삼색.
이거 더 하얘요. 그러니까 탈피 하면은 완전히 하얀색으로 바뀌어요.
예.
그리고 이거는 주황색으로, 진한 주황색으로 바뀌고, 몸 위에는.
아, 진짜 예쁘겠네.
엄청 활발해요. 얘가 제일 처음에 데려온 애들이에요. 얘가 진짜 보기 힘들어요.
그냥 울트라맨 차콜이야?
네, 얘가 정말 제일 보기 힘든 애들이에요.
진짜 예쁘게 생겼다. 얘는 색깔이.
얘는 차콜, 울트라맨 차콜인데, 목 있는 데가 노란하죠? 에너리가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목이. 근데 얘는 이제 카페에서 쳐도 없어요. 왜냐면 샵 사장님들이 안 팔아요.
이뻐가지고.
아니, 개인 분양을 하면은 얘네가 이제 많아지면 블리자드 콘의 가치가 떨어지겠잖아요.
예.
그래서 지금 개인 분양이든 뭐든 다 없어요.
아,
특히 암컷은 더 없고요. 지금 수컷은 2마리 있어요. 카페에서 2마리. 근데 암컷은 지금 혼자 갖고 있더라고요. 울트라맨 차콜이었고, 제일 특이한 게 이 눈이 이렇게 눈이 틀려요. 안에가 빨간색이에요. 잘 안 나오죠. 실제로 이렇게 보면은 눈 가운데가 빨갛죠.
잘한다. 아, 근데 실제로 보면,
근데 이제 카메라 잡힐지 모르겠어요. 눈이 빨개요, 가운데가.
아, 잠깐 살짝, 살짝 잡히는 것 같은데? 아, 예.
잘 안 잡힐 거예요. 검은색으로 보일 거예요, 거의.
거의 검은색으로 보이네. 휴대폰이라서 이게.
근데 겉에 보면은 얘가 이렇게 생겼어요. 목에 노란색이 이렇게 있더라고요.
자,
근데 이게 에너리가 뭐가 들어갔을 때 이렇게 발현이 된다고 예, 거식 왔었던, 예, 수컷.
말썽쟁이.
되게 귀엽죠. 얘는 약간 이제 알비노 호그노즈가 아니라 알비노 아나콘다 호그노즈예요.
엄청 빠르네. 음.
아나콘다의 특징은 이리 와봐. 아, 수컷은 말을 잘 안 들으니까 자, 암컷으로 할게요. 암컷은 살짝 주황빛이 더 많이 돌죠.
암컷이 더 예쁜 거네요, 쟤는.
예.
예.
레드 알비노가 좀 섞인 듯한 느낌이 들어요. 근데 자, 제 특징이 호그노즈는 이 배면이 이렇게 다 이렇게 돼 있어요.
오, 진짜 특이하네, 이게.
이게 아나콘다는 이렇게 생겼어요. 아나콘다가 아니면은 여기에 무늬가, 여기 무늬가, 예, 무늬가 다 있어요.
남아있어요, 무늬가. 아,
꼭 그 뭐냐, 콘 스네이크 배에 보면은 색깔 이렇게 층층으로 된 것처럼, 예를 들어서 여기다가 얘 말고 얘 배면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예.
얘 보면 이렇게 무늬가 이게 따로따로 놓이죠. 이렇게.
아, 배에 따로 있는 거의 다이아몬드 무늬처럼 생겨가지고.
예. 이게 이런 따로따로 있는 것처럼 호그노즈도 원래 그렇게 생겼어요. 근데 얘네는 지금 하나도 없잖아요.
아,
그게 아나콘다가 붙은 애들이에요. 우성이라고 하더라고요. 우성 루프가 들어가면 이렇게 나온다고 하는데, 지금 얘네들 해서 저는 슈퍼 아나콘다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알비노 슈퍼 아나콘다.
이 언제 커가지고 얘네들이.
그러니까 얘네는 더 오래 걸려요.
<laughs> 얘는 진짜.
왜냐면 얘네 크기랑 상관없이 성숙도가 3년이 걸려요.
예.
얘네는.
에이,
그러니까 얘네들 다른 애들은 2년 정도면 되는데 얘네는 3년 걸려요.
2년을 진짜 오래 걸리네.
그만큼 알을 또 많이 낳아요.
몇 마리씩 나요, 보통 나오면 얘네들이?
콘이 보통 10에서 15마리 낳고, 킹은 8에서 한 12마리 사이 낳고, 호그노즈는 외국에서는 제일 많이 낳은 게 30마리까지.
음.
알을 30개 낳는 거죠. 근데 그런 애들은 이제 막 호그노즈인데 800g씩 나가는 돼지 호그노즈들이 모르고, 아마 한국에서는 거의 제가 알기로 20마리 넘는 경우는 없고 거의 한 15마리 이상?
아,
이 정도면 되게 귀엽죠, 얘네가?
진짜 조그만네. 그럼 도마뱀이나 이렇게 파고들지, 뱀이 이렇게 파고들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는데.
호그노즈는 얘네는 hissing이 전문이에요. 소리를 내.
아,
뱀 중에서 유일하게. 특히 수컷이 심하게 났었어요. 그전에 밥 주면은 안 먹는다고 훅, 훅 계속 소리내요.
진짜 귀엽네.
파고드는 걸 너무 좋아해요. 돼지코 뱀이에요. 그리고 이 위에는 이 무늬가 아나콘다는 저렇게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있어요. 원래는 이렇게 양쪽으로 빽빽이 있어야 돼요. 이 무늬가.
아, 일반 호그노즈 이게.
일반 그 호그노즈들은. 근데 얘네는 이렇게 점점 이렇게 띄엄띄엄 있잖아요.
점점 있어서. 예.
얘네 나중에 커지면 얘가 간격이 넓어져요. 그래서 이뻐져요. 근데 이것도 아나콘다가 이렇게 동그랗게 생긴 애들이 있더라고요. 진짜 이쁘더라고요, 걔네들이.
아, 진짜 귀엽네. 조그만 해가지고. 다음 화도 기대해주세요.